오늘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. 여호수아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. 여호수아는 계속해서 가나안 남쪽을 정복했는데, 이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워주셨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이 호흡이 있는 자는 다 멸하라고 말씀하셨기에 순종하여 하나도 남김없이 다 진멸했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은 생명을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데 이렇게 잔인하게 죽이라고 하시는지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것은 가나안의 우상 숭배와 혼합된 종교적, 도덕적 죄악에 대한 심판을 뜻합니다. 참으로 무서운 심판이지만, 그러나 마지막 날에 이루어질 최후의 심판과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모든 죄악을 다 멸하시고 저주의 심판을 다 받으셨기에 나는 용서받고 살아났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옛사람인 거짓 자아의 잔당들이 보일 때마다, 또 나를 오염시키려고 하는 죄악이 보일 때마다 제거하며 하나님께 순종하고 성령으로써 육의 악한 행위를 죽이겠습니다.